안녕하세요, 다무입니다. 참 오래간만에 찾아왔죠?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곳은 정왕동 찬스나이트 쪽에 있는 곱창집이에요. 곱창 이 인분을 주문했는데요. 가격이 다른 데보다 약간 세기는 세요. 근데 곱이 정말 많이 차있고 완전 맛있습니다. 기본으로 나오는 곱창 전골? 그냥 술안주하기 딱 좋은 그런 느낌의 탕이 하나 나와요. 원래는 이게 안 나오고 콩나물국이 나왔는데 저는 이게 훨씬 좋더라고요. 술 먹을 때 딱인 것 같아요. 비록 술은 안 먹었어요, 이날. 드디어 나왔습니다, 곱창. 제가 사랑하는 감자도 이빠이. 저는 항상 여기 올 때마다 말해요. 감자 많이 달라고. 저는 세상에서 감자가 제일 좋거든요. 일단 딱 보기에도 곱창의 곱이 장난이 아니죠? 정왕동에서 여기만큼 맛있는 집은 못 본 것 같아요. 곱창이야기나 이런 데 가봐도 제 입에는 맞지 않더라고요. 아, 저 부추 밑에는 김치가 깔려 있어요. 마지막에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깻잎에 곱창, 장아찌, 고추, 부추 이렇게 싸서 먹으려고 했는데 젓가락질은 못하죠? 네, 바로 포기했습니다. 찍기는 찍어야 되겠고 막장에 찍어 먹는 걸로 대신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